네, 안녕하세요. 권태로운 커피 생활입니다. 드디어 4,000명 구독자 이벤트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미리 예고 드린 대로 4,000명 구독자 이벤트는 블락템퍼와 함께합니다. 제가 이제 블락탬퍼 대표님한테 4,000명 구독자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라고 하니까 흔쾌히 지원을 해 주셨고요. 지금 이 블락템퍼는 이날 distributor입니다. 네, 가격 여기 나오죠. 가격뿐만 아니라 블락템퍼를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블락탬퍼 이날 distributor와 그 다음에 같이 너무 예쁘죠? 액세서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댓글이 많이 달릴 걸로 예상이 되는데 한 분밖에 지금 추첨이 안 되죠. 그래서 저희 어나더미네스 포텐과 문나이트 200g을 4분에게 총 5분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시죠? 네, 조댓구알 해서 댓글 예쁘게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저는 지금 다양한 방면에서 커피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한 거나 아니면 뭐 어떤 영상을 촬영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남긴 댓글에 제가 글을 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다시 댓글을 다시면 저한테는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궁금한 거나 질문사항, 촬영 요청 이런 것들은 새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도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그리고 우리 블락탬퍼 대표님께도 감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일요일 오후 11시 59분까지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